새벽 4시에 지금 이제 출발합니다. 설악동에서 지금 신흥사로 가고 있습니다. 신흥사까지 왔습니다. 신흥사입니다.
지가 지금 몇십 년 되는 건데.
거기가 별이 너무 좋은데 드디어 비선대까지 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몇 시지요? 여기까지 오는데 46분 걸렸습니다. 금강굴 방향으로 올라가면 공룡능선이고, 예. 이어서 좌측으로 가면은 천불동 계곡이거든요. 형님 다리가 안 좋으시다 하니까 바로 이리 올라가지 말고 이게 엄청 가파릅니다. 요리 싹 가는 게 드디어 아침 날이 좀 밝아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5시 57분인데 해가 뜬 것 같습니다. 계곡이 밝아졌습니다. 아침에 이 아침 공기에 싹 모습을 드러내잖아요. 뒤에가 그래 동양아래켜도 예, 여기가
이런 뒤에.
야, 여기 지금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제 해가 막 떴는데 첫 해가 뜬 데가
설악산 천불동계곡은 비선대에서 대청봉 사이에 있는 7km 길이의 계곡이다. 지리산의 칠성계곡, 한라산의 탐라계곡과 더불어 우리나라 3대 계곡 중 하나이며 설악십경 중 하나이다.
내가 물을 좋아하는데 이렇게 맑은
비선대는 와선대에서 노닐던 마고선이라는 신성이 이곳에 와서 승천하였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다.
드디어 양폭산장에 왔습니다.
천불동계곡의 이름은 천개의 바위가 마치 불상을 늘어놓은 듯 하다 하여 붙여진 이름이다.
우리 큰 형님하고.
천불동계곡을 따라 올라가면 비선대, 문수담, 이호담, 귀면암, 오련폭포, 양폭, 천당폭포 등 수려하고 빼어난 경관들이 계곡을 따라 이어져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다.
와, 이거 단풍이 빨갛게 들었네. 물이 진짜 물이 맑습니다. 요 바로 위가 희운각 대피소고요. 3시 방향으로 가면은 공룡능선입니다. 우리는 공룡능선으로 갈 겁니다. 여기 소공원에서 있잖아요. 이래갖고 요리 온 거지요.
그래.
그래서 우리가 금강굴로 안 가고 천불동 계곡으로 이렇게. 아이고 씨, 경사가 이 뭐 너무 급해가지고 완전 천길 낭떨어지다. 최고 왼쪽에 봉우리가 대청이고 중간에 저 하얀색 집이 중청이고 그 밑에 볼록한 게 소청입니다.
설악산 공룡능선은 마등령에서 무너미 고개까지 이어지는 능선으로 내설악과 외설악을 남북으로 가르는 설악산의 대표적인 명소이자 국립공원 백경 중 제일경으로 꼽히는 곳입니다.
저 봉우리가 1275봉 비슷한데 그 뒤에 밋밋한 봉우리 능선이 마등령입니다.
공룡능선은 화강암 봉우리들이 공룡의 등처럼 힘차고 장쾌하게 이어져 있어 붙여진 이름입니다.
뒤에 보이는 봉우리가
마등령에서 신선암까지 이어지는 능선으로 내설악의 가야동계곡, 용화장성, 외설악의 천불동계곡, 동해 바다까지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절경을 자랑합니다.
여기가 나무 쓰러진 자리입니다. 올라가는
1275봉, 나암봉, 신선봉 등 주요 봉우리가 있으며 암봉과 암봉이 이어진 모습이 웅장하고 신비롭습니다.
카메라를 지금 수평
설악동 소공원에서 시작해 비선대, 마등령, 공룡능선, 무너미고개, 천불동계곡 등으로 이어지는 코스가 대표적입니다. 공룡능선 4km 구간은 5에서 6시간 정도 소요되지만 소공원에서 시작하는 전체 구간은 10에서 13시간 이상 걸리는 난이도 높은 코스입니다.
길이 이렇게 되는데 1275봉 울산바위가 보입니다.
산행길, 수부티, 태초에 산행길이 없었다. 그대와 나, 이승에서 풀지 못한 인연의 끈. 저승 갈 때도 차마 잡은 손을 놓지 못해 그대의 손을 붙잡았을 때 나는 죽어서 산이 되고 그대는 죽어서 길이 되었다.
1275봉 올라가는
이승에서 그대와 함께 걸어간 호젓한 산행길. 산의 숨결을 가로지른 길 하나 그대와 나의 전생까지 놓여 있었다.
1275봉입니다. 큰 새봉, 큰 새봉입니다. 큰 새가 하늘을 향해 날아갑니다. 그 뒤에 1275봉이 보입니다. 저기 1275봉입니다. 흔들어 가지고 1275봉 와가지고 공룡능선 사람들이 워낙 많이 가갖고 흔합니다. 저기가 천불동인데 바위가 천개의 부처가 있다 해서 천불동입니다. 저 위에까지 거의 11시간 걸렸습니다. 지금 물 막습니다. 천불동 계곡. 아이고, 옛날에 우리 수학여행 온데 비선대입니다. 설악산.
덜어갖고 드시는 거 아시죠?
예예.
네, 그리고 초장 위에 싹.
이주구리 물에 오늘 뭐 형님 공룡능선 타신다고 고생 많았는데 오늘 뒤에 이런 게 있어요. 환장하겠네. 아유.